네, 사랑하는 우리 팬분들께 요즘 날씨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이 편지를 써요. 매 순간 제 곁을 지켜주시고 응원해주시는 팬분들 덕분에 노래할 때마다 더 큰 행복을 느끼고 있어요. 가끔 지치고 힘든 날에도 팬분들이 있어서 제가 노래할 수 있는 이유가 생기고 팬분들이 있어서 제가 계속 나아갈 용기를 얻어요. 저를 좋아해 주시는 그 마음 하나하나가 저에게는 정말 큰 기적이에요. 가끔은 팬분들이 저보다 더 고생하고 계신 것 같고 제가 드리는 마음보다 받기만 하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는데요. 그래서 제가 받은 사랑을 앞으로 더 많은 노래, 더 좋은 무대, 더 따뜻한 이야기로 보답하고 싶습니다. 때때로 우리 팬분들 하루가 힘들었을 땐 제 목소리가 작은 위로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함께 웃고 추억을 쌓는 지금 이 시간이 제 인생에서 정말 소중하고 찬란한 순간임을 느껴요. 우리 오래오래 함께해요. 약속. 늘 진심으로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노래하고 이야기 나누는 서주가 될게요. 사랑합니다.